사기죄 경찰조사 전략, 변호사의 법률적 대응 방법. 사기죄 혐의로 경찰 조사를 앞두고 계시다면 변호사는 먼저 사건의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심층적으로 파악하고 관련 법률 및 판례를 분석하여 맞춤형 조사 전략을 수립합니다. 조사 전에 예상되는 질문 목록을 추출하고 각 질문에 대한 답변 방향을 설정하여 귀하가 당황하지 않고 논리적으로 진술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를 돕습니다. 변호사는 수사 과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진술을 최소화하고 귀하의 무고함이나 혐의를 벗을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를 확보하여 수사기관에 제시하는 전략을 강구합니다. 또한 조사에 동석하여 귀하의 심리적 안정을 도모하고 수사 절차가 적법하게 진행되는지 감시하며 부당한 압박 수사에는 적극적으로 이의를 제기합니다. 조사 후에는 진술 조서를 꼼꼼히 검토하여 사실과 다르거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내용은 수정을 요구하고 필요한 경우 추가적인 증거 제출이나 참고인 진술 확보 등 후속 조치를 준비합니다. 변호사는 초기 단계부터 수사 방향을 예측하고 유리한 결과를 얻기 위한 다양한 법률적 방안을 모색하며 최종적으로 무혐의 처분이나 기소유예 또는 최소한의 처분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따라서 사기죄 혐의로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다면 신속히 변호사의 전문적인 조력을 받아 체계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